자, 오늘은 두 점 사이의 거리 단원 진도를 좀 나가볼게요. 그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상황은 크게 두 가지 상황이 있어. 첫 번째는 수직선 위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좌표 평면 위에서 다루는 상황이 있는데, 이 거리라는 거는 어떻게 구하냐? 자, 여기 A, B라는 두 점이 이제 나와 있는데 그 두 점에 해당하는 좌표가 각각 엑스 원, 엑스 투야. 그런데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제 구해주기 위해서 우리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뺀다고 생각하자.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주는 거야. 그래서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이렇게 빼주셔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이 상황에서 A와 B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제 큰 좌표 엑스 투에서 작은 좌표 엑스 원을 빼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A, B 점의 좌표의 위치가 뭐 정확하지가 않아. 만약에 B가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A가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그때 길이는, 거리는 어떻게 구해줘야 되냐면은 빼주기는 빼주는데 뭐가 더 큰지 모르니까 우리가 절대값을 붙여서 거리를 좀 구해줘야 되겠다. 왜? 우리 거리라는 거는 항상 영 이상 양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엑스 투랑 엑스 원 중에 뭐가 큰지 모르면은 양수가 나올 수도 있고 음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 절대값을 붙여서 양수처럼 처리를 해주겠다 이거야. 근데 특별히 이제 만약에 원점까지의 거리로 만약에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우리 A라는 점의 좌표를 엑스 원이라고 놨을 때 절대값 엑스 원으로 우리가 거리를 계산해 줄 수가 있겠고, 만약에 좌표 평면상에서 좌표 평면상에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해줘야 되냐면은, 자, A라는 점의 좌표가 이렇게 나와 있어. 엑스 원, 와이 원. B라는 점도 동일하게 나와 있는데 엑스 투, 와이 투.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지금 구하는 것인데, 우리 이거를 있잖아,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해볼 수가 있거든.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어떻게 만드냐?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는데, 이렇게 수직 직각 표시를 해줄 거야. 그러면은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이제 구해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이 점 있지, 이 점. 이 새로운 점의 좌표를 내가 C라고 한번 해보자. 근데 이 C라는 점의 좌표는, 자, Y좌표가 A랑 동일한 와이 원으로 나올 것이고, 그리고 이 B라는 점의 좌표는 엑스 투가 되겠지? 그래서 C라는 점의 좌표도 이제 동일하게 엑스 투로 표현되겠다. 그래서 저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이제 구해주시기 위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해 주는 거야. 우리 빗변의 제곱은 그 다음에 밑, 밑 가로에 해당하는 부분의 제곱, 그 다음에 이 세로에 해당하는 부분의 제곱으로 표현이 되니까 우리 선분 에이비를 구해주시기 위해서 루트를 좀 씌워줘서 구해주실 수가 있겠다. 자, 그럼 선분 에이씨의 제곱 어떻게 표현돼? 에이씨의 제곱은 이게, 자, Y좌표가 지금 동일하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게 수직선으로 표현이 되겠지? 그래서 이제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제곱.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빼주시는 거야. 동일하게 이 비씨의 제곱도 이 y축이랑 평행한 수직선처럼 볼 수 있기 때문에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빼자. 그래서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으로 좀 표현해 주실 수가 있겠다 이거야. 그래서 이 좌표 평면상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x좌표끼리 빼준 거 제곱 더하기 y좌표끼리 빼준 거 제곱해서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것이고, 자, 이거 공식 유도하는 거 이거 전혀 어렵지 않아. 그냥 우리가 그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빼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되는데, 만약에 뭐가 더 큰지를 모를 때는 절대값을 씌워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것이고, 좌표 평면상에서도 우리 그냥 직각 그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응용한 것에 불과하다라는 거야. 자, 바로 일 번 문제 볼 거야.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볼 건데, 두 점 A, B 사이의 거리가 사 루트 이일 때 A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 지금 좌표 평면상에 두 점이 나와 있는 것이거든. 천분 에이비는 자, 루트. 자, X 좌표끼리 빼. 근데 빼는 거는 사실 있잖아. 크게 순서는 상관이 없거든. 근데 왜냐면 제곱을 할 것이기 때문에. 자, 뒤에서 앞에 거를 빼주면 에이 마이너스 일에서 이를 빼. 그럼 어떻게 돼? 에이 마이너스 삼 되겠지? 그걸 제곱해. 그 다음에 y끼리 빼준 것도 제곱해 주시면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될 거야. 근데 얘가 이제 문제에서 사 루트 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놈을 우리가 양변을 제곱해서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여긴 제곱을 해주면 여기 사라지겠지, 그지? 여기 제곱이 되겠고. 자, 그럼 여기 이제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십육은 자, 십육 곱하기 이니까 삼십이가 될 거야. 자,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십육이 될 거니까 우리 이거 풀 수 있겠지? 어, 에이 마이너스 삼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사로 나오겠다. 따라서 이제 a가 플러스 사일 때는 마삼 넘겨서 칠, a가 마이너스 사일 때는 마삼 넘겨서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시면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인데 세 변의 길이에 따른 삼각형의 모양이거든. 세 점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인지를 말해보래. 자, 세 점 에이비씨가 지금 나와 있는데 일단 좌표를 잠깐 표시해볼게. 자, A는 여기 마이너스 일, 영이고 B는 이제 일, 마 이니까 요 정도로 보자. 자, C는 이제 오, 이니까 대충 한 요 정도로 좀 나올까? 요 정도로. 자, 이게 지금 어떠한 삼각형인지를 말하라 라고 했는데 내가 이제 좌표까지 표시를 해보겠다. 자, A는 이제 마이너스 일, 영. 자, 이 세 점을 한번 좀 이어볼 거거든? 이어볼게. 근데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리는 것은 부정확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좌표 평면상에서 세 점을 이어준 삼각형을 보면서 얘가 어떤 삼각형인지 판단하는 거는 어려워. 정확하게 그린 게 아니니까 그렇지? 자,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이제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한번 좀 구해봤으면 좋겠어. 자, 이거 봐봐.
자, 여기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부터 구해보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자, X끼리 빼 이지 제곱, 그 다음에 Y끼리 빼 이제 마이너스 이니까 걔도 이제 제곱을 해주시면은 자, 루트 팔 돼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마찬가지로 에이씨도 한번 해보자. 에이씨는 자, X끼리 빼 그럼 어떻게 돼? 이제 육이 되겠지. 그 다음에 Y끼리 빼 그럼 이가 되겠지? 이의 제곱. 그래서 얘는 이제 삼십육 더하기 사에서 루트 사십으로 쓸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 비씨까지 이제 해보면은 자, X끼리 빼 이제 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Y끼리 빼 똑같이 빼주면 사가 될 거야. 그래서 얘도 계산해보면은 십육 더하기 십육, 삼십이가 될 것인데, 자, 요거를 일단 내가 저, 저거 길이를 그대로 써볼게. 자, 루트 사십. 더 간단히 쓸 수 있긴 하지만 일단 그대로 써보자. 자, 여기서 루트 팔인데 우리가 이 세 변의 길이를 봤을 때 얘가 어떤 삼각형인지 느낌이 오니? 어. 자, 얘가 에이비의 제곱이랑 그 다음에 이 비씨의 제곱을 내가 만약에 더해주게 되면은 팔 더하기 삼십이여서 사십이 돼. 이게 즉 뭐랑 같겠어 지금? 이 선분 에이씨의 제곱이랑도 같겠지. 따라서 이 얘기는 아, 이거 직각삼각형이구나. 이 B라는 점에 대한 각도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어. 따라서 우리 답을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 각 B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다. 각 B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 보자. <clears throat> 자, 삼 번 문제는 두 점 에이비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에 점 P의 좌표와 Y축 위에 점 Q의 좌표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자, 실제로 너네가 문제를 풀 때 뭐 이해가 안 되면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는데 뭐 꼭 그림을 그려서 풀 필요까지는 없어 원래는. 자, A가 지금 여기 있고 그 다음에 B는 이제 삼 콤마 사다. 사니까 대충 이 정도로 표시를 해보자. 자, 그러면은 이 두 점 A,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에 점 P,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X축 위에 어떤 P라는 점이 있는데 이 P라는 점이 A까지의 거리와 B까지의 거리가 같다라는 걸 지금 의미하는 거야. 마찬가지로 Y축 위에 점 Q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한 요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 이 A라는 점까지와 B라는 점까지의 거리가 마찬가지로 같다라는 거지. 이 두 점 피큐의 좌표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얘기거든. 자, P는 X축 위의 점이니까 Y좌표가 항상 영이야. 그럼 X좌표를 모르니까 A라고 둬볼게. 그럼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냐면은 선분 에이피와 선분 비피는 같다라는 식이 맨 처음에 나오겠지?
그러면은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해? 이제 좌표끼리 이제 빼줘서 구해주면 되겠는데, 자, 써보자. 선분 에이피부터. 자, 루트. 자, A 빼기 좌표 미리 써놔볼까? 자, A 빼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제 자, 이거 빼주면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표현될 거고, 자, 비피의 제곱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A 빼기 삼의 제곱 x끼리 빼준 거, 그 다음에 y끼리 빼준 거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렇게 표현될 거야. 양변을 이제 제곱을 이제 해서 루트를 없애주게 되면은 자, 여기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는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십육이다. 이 식만 우리가 잘 정리해서 정리해주면 되거든. 해볼게. 자, 이거 정리해주면 a제곱 a제곱 똑같이 나오니까 없어질 거고, 자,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자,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플러스 십육 이렇게 나올 것이다. 자, 얘를 이제 내가 잘 정리해서 a를 구해보게 되면은 아마 a좌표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면은 어, 오로 나올 것 같거든. 오. 음, 어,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상황. 이제 그 Q라는 이 Y축 위의 점의 좌표를 내가 영, 비라고 한번 놔볼게. 왜냐면 Y축은 X좌표가 영이니까. 자, 얘도 이제 해보면은 이제는 선분 에이큐의 길이와 선분 비큐의 길이가 같아야 되겠지? 똑같이 이제 식을 써주시는 거야. A에서부터 Q까지. 자, 거리 써볼게. 자, 루트. 자, 일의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b의 제곱으로 표현이 되겠다. 자, 비큐 같은 경우에는 B에서 Q까지 자, X끼리 빼준 거, 그 다음에 Y끼리 빼준 거로 제곱을 이렇게 표현해 주실 수가 있겠고, 마찬가지로 얘도 양변을 제곱해서 좀 처리를 해준 결과 식이 일 플러스 바로 정리해볼게. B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는 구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팔 비 플러스 십육이 되겠다. 자, 이 식도 마찬가지로 약분이, 약분이 아니고 좀 없어지는 게 좀 보이더라. 그래서 정리를 이제 해준 결과 내가 바로 b를 구해볼게. 자, b는 자, 얘는 이제 b가 어떻게 나올까? 자, 오고 얘도 이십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나누기 사 해주면 오 나올 것 같은데, 얘도 이제 어, 얘가 지금 똑같이 나오네. 어, 영, 비였으니까 오 맞나? 어, 똑같이 나오네. 오. 음, 음, 똑같이 나오는 게 맞구나. 자, 그래서 이제 B값을 오로 결정해 주시면 되겠다. 따라서 저 좌표를 이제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 저 Q라는 점의 좌표 영, 오. 그 다음에 이제 이 P라는 점의 좌표 오, 영으로 좀 써주시면 되겠지? 어, 이렇게 구해주실 수가 있겠다 이 얘기고. 자, 사 번. 거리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인데, 자, 얘는 자, 봐봐. 두 점 A, B와 X축 위에 점 P가 있대. 자, X축 위에 점 P라는 표현은 우리 이 P라는 점의 좌표를 A, 영으로 좀 잡아줄 수 있어야 될 거야. 그 선분 에이피의 제곱과 비피의 제곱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의 좌표와 그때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어. 자, 선분 에이피는 우리 길이가 뭐였어? X끼리 뺀 거 제곱이었지, 그치? 그래서 X끼리 빼 에이 마이너스 영, 그 다음에 Y끼리 빼 영 빼기 삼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제 마찬가지로 비피도 우리 길이 구할 수 있잖아. 비피도 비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자, 이제 X끼리 빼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Y끼리 빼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근데 얘네들이 제곱해서 더하는 것의 최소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을 제곱해서 더해볼게 한번. 그러면은 제곱해주면 루트가 사라질 것이고, 자, 써보자. A제곱 플러스 구 플러스 전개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이십오가 될 것인데, 이 식을 조금만 더 수월하게 써주면은 이 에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에이 그 다음에 이십구 더하기 구 해주니까 삼십팔이 나올 것이다. 자, 우리 이거 최소값 구하는 거 이 차 함수의 최소값 구하는 거랑 똑같아. 자, 이 차 함수의 최소값 구해보자. 최고차항으로 먼저 앞에 두 개만 묶어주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는 절반의 제곱 뭘 더하고 빼줘야 돼? 이 마이너스 이의 절반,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더하고 빼줘야 되겠지? 따라서 우리 다시 식을 써보면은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앞에 얘랑 만나서 빼주면은 마이너스 이로 튀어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얘랑 만나니까 플러스 삼십육이다. 따라서 최종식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십육으로 쓸 수 있겠는데, 이게 지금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이 제곱의 합에 대한 길이의 최소값은 a가 몇일 때? 그치? 일일 때겠지? a가 일일 때 제곱의 합의 최소값은 삼십육이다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지? 그럼 점 P의 좌표는 a좌표가 일이니까 우리 그냥 일, 영으로 써주시기만 하면 되겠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어, 벌써 마지막 문제야. 굉장히 빠르지? 좌표를 이용한 도형의 성질을 한번 좀 볼 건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 근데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놨을 때 좌표 평면을 이용해서 다음 식이 성립함을 보여라 라고 돼 있거든. 다음 식이 지금 뭐냐면은 에이비제곱 플러스 에이씨제곱은 두 배의 에이엠제곱 플러스 비엠제곱이래. 자, 요거를 좌표 평면을 도입해서 풀어보라 라고 했어. 자, 일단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중점, 선분 비씨의 중점 M이 여기 원점에 놓이도록 한번 좀 놔볼게.
자, 그리고 이제 비씨는 그러면은 똑같은 간격만큼 벌어져 있을 거니까 여기를 내가 이제 B라고 둘 거고, 그리고 똑같은 간격만큼 벌어지니까 이 점을 내가 이제 C라고 한번 좀 이제 놓을 건데, 그럼 A라는 점은 대충 한 요 정도로 놔. 그냥 대충. 여기를 A라고 볼게. 자, 그래서 내가 좌표를 한번 다 좀 잡아볼 건데, 자, 여기 이 중점이기 때문에 이 중점 M으로부터 B와 C까지의 거리는 동일할 거야. 따라서 우리 이 거리를 A라고 내가 만약에 두면은 이 C라는 점의 X좌표는 A, Y좌표 영 되겠지? 마찬가지로 이 거리를 이제 A라고 두면은 이제 거리가 A니까 마이너스 A, 영으로 써야 되는 거 알겠어? 왜? 자, 지금 X좌표끼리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을 때 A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A라고 써줘야 되겠지? 자, 이 A라는 점은 그냥 B, C로 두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 에이비씨 간에 어떠한 관계식이 성립하는지를 확인을 해볼 거야. 자, 우리가 확인해줘야 될 관계식은 선분 에이비 제곱 플러스 선분 에이씨 제곱은 두 배의 선분 에이엠 제곱 플러스 선분 비엠 제곱이다. 자, 얘를 확인해보자. 자, 먼저 이 앞에 놈을 내가 이제 일 번식, 이 뒤에 놈을 내가 이제 이 번식이라고 내가 만약에 두고 일 번식을 내가 한번 좀 써볼게. 에이비 제곱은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제곱해 준 것이기 때문에, 자, 에이비 제곱은 자, B에서 마이너스 A를 빼. B 플러스 A의 제곱 되겠지? 자, 그 다음에 Y좌표끼리 빼주면은 C가 되겠지? 그걸 제곱해. 자, 원래는 루트가 붙지만 제곱하기 때문에 루트를 없애준 거야. 마찬가지로 에이씨의 제곱, 이제 얘네들이 이제 해주면 되는데, 자, B 빼기 A의 제곱, B 빼기 A의 제곱. 그 다음에 Y좌표끼리 빼준 거 C의 제곱이 되겠지, 그냥. 자, 그러면은 얘를 내가 한번 좀 전개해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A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A제곱 플러스 C제곱까지 나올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 지워지는 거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보이고, 자, A제곱이 두 개, 그 다음에 B제곱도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C제곱도 지금 다 두 개씩 있는 형태가 나오더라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번식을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자, 이 번식은 이제 요거잖아. 두 배 에이엠 제곱 더하기 비엠 제곱. 자, 에이엠 제곱, 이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제 빼주면, 자, B제곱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Y좌표끼리 빼주면 C제곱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비엠 제곱은 우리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돼? A잖아, A. 그래서 A제곱으로 보실 수가 있겠다.
근데 얘들아 봐봐. 이 번식 앞에 두 배가 되어 있는 건데 위에 것도 두 배가 되어 있으니까 아, 결국 같다라는 거지. 따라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저 식의 성립함을 보일 수 있겠다라는 거야. 참고로 요거는 되게 유명한 정리거든. 이제 파푸스의 중선정리라고 해. 그래서 삼각형에서 있잖아. 어떤 중점까지를 이은 이 선분 에이엠의 길이를 이용해서 저 식의 이제 성립함을 이제 보일 수가 있겠다. 이런 방법으로. 그리고 저 식은 어 모른다 하더라도 뭐 문제 풀 수도 있는데 알아두면은 좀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데가 많아. 그래서 알아두면 도움이 돼. 자, 이제 여기까지 하면은 두 점 사이의 거리 단원 내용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